안녕하세요. 부천FC 루키즈 리포터 김신희입니다. 부천의 믿고 보는 득점왕 박창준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9호 골 그리고 멀티골로 팀을 승리로 이끈 소감이 궁금합니다.
대전이라는 좋은 팀 상대로 좋은 내용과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앞으로 남은 경기에 긍정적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 선수들이 잘 준비해서 좋은 순위권에서 마칠 수 있도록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2014년 박용준 선수의 38초보다 5초 빠른 33초 만에 골로 구단 최단 시간 득점 기록 갱신했는데 기분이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저도 그렇게 빨리 들어갔는지 몰랐고요. 경기를 뛰는데 저희 장내 아나운서 분께서 최단 시간 골이라고 말해주셔서 그때 알았고요. 일단 시현이한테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골을 넣고 많은 생각이 났을 텐데 가장 먼저 든 생각이 궁금합니다.
일단 경기 들어가기 전에 시현이랑 지금 골 장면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그게 딱 맞아 떨어진 거에 좀 저도 놀랐고 시현이도 좀 놀란 것 같아요. 골 넣고 시현이랑 마주했을 때 와, 이게 된다면서 기뻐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멀티골로 리그 득점 3위에 올랐는데 소감이 궁금합니다.
거기에 대해선 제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도록 제 스스로 잘 준비해야 될 것 같고요. 그것보다 저희 팀이 좀 아직 밑에 있는 순위권인데 올라갈 수 있게끔 저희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득점 목표나 남은 시즌 구체적인 목표가 궁금합니다.
일단 시즌 들어가기 전에 감독님과 목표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일단 10골을 잡았고요. 일단 10골을 넣고 생각을 해보겠고요. 일단 9경기에 남았는데 거기서 좀 승점을 많이 쌓아서 높은 순위권에서 끝내는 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
아쉽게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직관으로 열심히 응원해주신 부천FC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즌 내내 죄송스러운 마음이고요. 저희가 9경기 동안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저희 선수들이 잘 준비를 해서 시즌을 잘 끝낼 수 있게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유관중이 되는 그날까지 코로나 조심하시고 좋은 모습으로 경기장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박창준 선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